안녕하세요. 강남 메가스터디 2학년 국어 담당하고 있는 문지혜입니다. 2015년 드디어 썸머스쿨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국어과에서 어떤 수업을 준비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저희 수업은 문학과 비문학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문학 수업 내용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문학은 운문문학의 출제 유형편이에요. 그러니까 2학년 아이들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기본은 다져져 있을 테고, 이제 어떤 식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고, 그리고 이 문제를 봤을 때 아, 얘가 무엇을 나에게 요구하고 있구나라는 걸 파악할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여름 방학 동안에는 저희가 출제 유형에 집중해서 수업을 하고자 합니다. 현대운문과 고전 운문으로 나뉘게 되고요. 그리고 철저한 출제 유형 분석이에요. 출제 유형을 운문문학에서는 총 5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거든요. 그 5가지에서 가장 대표적인 문제들을, 그러니까 실제 수능에 나왔던 기출 문제를 한번 보면서 아, 이런 유형에선 이렇게 나오는구나를 먼저 분석을 한 후에, 그리고 실전 문제 풀이로 아이들이 원리 학습을 하게끔 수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비문학이 있는데요. 비문학 역시 실전 원리편입니다. 그러니까 문학과 같은 맥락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먼저 문법과 독해로 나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법에서는 한글 맞춤법과 발음법 중심의 학습이에요. 어머님들께서는 우리 아이들이 방학 동안에 문법을 한번 쫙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방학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문법을 그 안에 끝낸다는 건 정말 수박 겉핥기식의 수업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많은 고민을 한 결과 어떻게 한쪽에 좀 선택을 하고, 그리고 좀 집중적으로 아이들이 한 단원이라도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결론을 얻어서 출제율이 높은 맞춤법과 발음법 중심으로 문법을 좀 꾸며봤습니다. 두 번째 독해에서는 이론과 독서 풀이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독해 이론과 풀이 이론입니다. 독해 이론을 먼저 배운 후에, 그리고 이것을 문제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풀이 이론을 배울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출 문제를 중심으로 출제 유형 분석과 함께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여기 나오죠. 출제 유형의 철저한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봤을 때, 아, 얘는 그래, 내가 메가에서 이 부분에 배웠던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어 라고 스스로 인지할 수 있을 때까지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수업을 할 계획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강남 메가스터디만의 수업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 유형 분석 중심의 학습이에요. 2학년은 이번에는 출제 유형에 철저하게 저희가 집중을 했습니다. 다른 건 다 그만두고라도 아이들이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 이거 하나만은 확실하게 저희가 지도할 겁니다.
두 번째, 각 영역 전문 선생님의 지도입니다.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한 선생님께서 문학과 비문학, 문법까지 이제 통으로 좀 가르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저희는 문학과 비문학을 완전히 분리해서 집중도 있는 연구와 그 연구로 인한 수업 결과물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필수 문학 개념 학습입니다. 아이들이 문학 문제를 풀다 보면 선택지에 나오는 개념어가 무슨 말인지 몰라서 틀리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때문에 개념어를 따로 지금 설명할 수는 있는 때는 아니거든요. 2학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에게 저희 문학책 뒷부분에 필수 문학 개념어가 나가고 그것을 매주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뭐 물론 저한테 질문을 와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개념어는 여름방학 때 확실하게 끝낼 수 있도록. 요거는 이제 여름방학 지나게 되면 아이들한테 조금 늦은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수 문학 개념 학습을 좀 넣었고요. 세 번째, 네 번째, 오늘의 문장입니다. 오늘의 문장은 문법과 관련된 건데요. 학생들이 자주 틀리는 어휘 그리고 자주 틀리는 문법을 문장으로 만들어서 익힐 수 있게끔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자부심 있어하는 일일 과제장입니다. 일일 과제장은 미니 모의고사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매 영역들, 모든 영역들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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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하루에 12문제에서 15문제 정도를 풀게 하는데 그냥 풀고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정답의 근거를 찾고 그리고 틀린 부분은 오답 체크까지 해서 오답을 다시 풀고 다시 푼 답의 근거까지 찾아서 숙제로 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스스로 답의 근거를 찾는 능력을 좀 많이 길러주는 그러한 숙제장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수적석천이라고 써있죠. 수적석천이라고 하는 것은 물방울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이 떨어져서 바위를 뚫는다는 뜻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매일매일 이 미니 모의고사를 통해서 국어 성적이 향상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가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수업 진행과 수업 내용이 구성이 되는데요. 2015년 그 썸머스쿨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만나게 된다면 우리 아이들이 만족도 있는 수업을 굉장히 이제 집에 돌아갈 때 그리고 수업을 마칠 때 아, 뭔가 하나는 확실하게 건졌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